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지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추석 특집으로 100% 먹는 선물 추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여러분, 제가 근데 선물 추천 시리즈에 진심인 거 아시죠? 이번에 정말 제대로 해보고 싶어가지고 요즘 핫하다는 성수동, 압구정, 한남동 일대를 싹 돌면서 트렌디한 먹거리를 다 조사를 했고, 제 지인 중에 F&B에 일가견이 있다는 분들을 총동원해서 제가 리스팅을 좀 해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인터넷에서 잘 볼 수 없는 정말 찐 정보들, 유니크한 정보들 가지고 왔으니까 끝까지 안 보시면 여러분의 손해입니다. 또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말돈 소금인데요. 여러분 아시죠? 제 영상의 가장 첫 번째가 최애인 거. 이게 영국산 프리미엄 소금인데 세계적으로 가장 인지도 있는 소금이래요. 요건 어떻게 알게 됐냐면 사실 제 동생이 요리 전공이에요. 그래서 호텔에서 많이 일을 했는데 호텔에서 요 소금만 쓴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고기랑 함께 곁들일 때 그 한 끗 차이를 내는 게 요 소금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막 입이 그렇게 예민한 스타일이 아니라서 뭐 소금이라고 해봤자 그냥 바닷물 말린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건 진짜 초딩 입맛인 제가 먹어도 다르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패키지는 빈티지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이고 안은 이렇게 비닐에 포장되어 있더라고요. 맛은 이렇게 두 가지. 근데 여러분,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라 이걸 한번 드셔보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때까지 먹었던 소금은 소금이 아니다. 소금의 정의를 새로 쓰게 하는 소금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는 선물할 사람 없으면 여러분 그냥 사드세요. 이거 5,000원이거든요. 짠맛에 대한 지평을 넓혀주는 소금입니다. 제일 첫 번째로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도 소금인데요. 제가 오늘은 소금 특집은 아닌데 이것도 그렇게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서 둘 중에 뭘 넣을까 하다가 둘 다 뺄 수가 없어서 둘 다 넣었어요. 사비니 트러플 소금인데 이것도 맛잘알들 사이에서 정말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예전에 나 혼자 산다에서 박나래님이 충재님 놀러 오셨을 때 아 이게 비싼 소금인데 하고 뿌린 고소금. 근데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해서 맛으로 따지면 말돈 소금이 더 진리인데 오늘 주제가 선물 추천이잖아요. 그래서 패키지 같은 것도 좀 더 고급스럽고 트러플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선물하기에는 이게 좀 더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마켓컬리 들어가면 소금 포함해서 패키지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하면 추석 때 어른분들한테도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은 올리브오일. 여러분, 갑자기 또 웬 올리브오일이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하는 얘기 들으시면 갑자기 구매욕이 확 올라오실 거예요. 제가 예전에 승무원 할 때 제가 생각하는 관리 top of top 사무장님이 조식 먹을 때 올리브오일을 드시는 거예요. 이게 승무원들은 밤낮이 계속 바뀌는 생활을 하니까 건강 정말 신경 많이 쓰고 특히 항암 효과 이런 것도 잘 찾아 드시고 피부 노화 이것도 목숨 걸거든요. 근데 그게 한 번에 되는 게 이 올리브 오일이라고 해요. 여러분, 갑자기 오일 땡기죠?
그래서 제가 정말 열심히 서치를 해왔는데 가격대에 조금 차이가 있는데 둘 다 선물로 괜찮거든요. 요건 니콜라스 알지아리 올리브오일, 프랑스 하이엔드 브랜드로 유명한 제품이고 패키지가 진짜 예쁘죠. 요거는 맛잘알들 사이에서 새롭게 떠오르는 신예 스페인 브랜드고요. 꾸악 올리브 오일입니다. 참고로 이거 아까 제가 말한 그 올리브 오일 드시는 사무장님 있죠? 그분이 자기가 먹은 올리브 오일 중에서 제일 맛있다고 해서 제가 특별히 또 추천을 받아온 거예요. 냄새가 좋아요. 요건 근데 가격이 좀 사악한데 올리브 전공자 피셜 이걸 한번 먹으면 다른 올리브 오일을 먹을 수 없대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모셔왔고, 근데 저는 맛을 떠나서 이 꾸악이라는 브랜드명이랑 이 패키지가 너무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선물용으로 괜찮다 싶어서 바로 들고 왔고요. 막간으로 올리브 오일 말 나온 김에 체크하시면 좋은 포인트를 알려드리면 올리브 오일에도 등급이 있는데 엑스트라 버진 오일이 가장 상급이고 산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최상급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일 둘 다 산도는 0.3 이하로 좋은 오일이고요. 아무래도 올리브오일은 열에 약하니까 조리해서 드시는 것보다 그냥 드시거나 아니면 빵이나 샐러드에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은 요게 더 고급스럽고 예쁘고요. 맛은 꾸악입니다. 요건 여러분 예산 맞춰서 취향 맞춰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노블 메이플 시럽입니다. 요것도 F&B 덕후가 저한테 추천해준 메이플 시럽인데요. 제가 아까 말돈 소금이 짠맛의 정의를 새로 쓰는 소금이라 말씀드렸잖아요. 요거는 어떻게 이렇게 단맛이 고급스러울 수 있지? 하는 신세계를 열어준 시럽이에요. 아, 이거를 농도를 설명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설명드리지? 여러분 혹시 찐 콜라랑 그냥 영화관이나 맥도날드에서 파는 가성비 콜라 차이 혹시 아세요? 거기서 이 노블 메이플 시럽이 찐 콜라, 그리고 우리가 이때까지 먹었던 메이플 시럽은 영화관 CGV 콜라. 아, 이것이 시럽이다 느껴지는 농도고요. 일단 농도는 그렇고 제가 맛을 설명드리고 싶은데 미슐랭 레스토랑 가면 음식 하나에서 되게 다양한 맛이 나잖아요. 이것도 메이플 시럽인데 시럽 안에서 바닐라 향도 나고 꽃향도 나고 약간 매캐한 느낌도 날까 말까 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느껴지는 맛이에요. 진짜예요. 그리고 또 디자인적으로 제가 숟가락을 하나 얹어보면 시럽이 흘러내리는 이 모양을 형상화한 이 뚜껑. 아, 이거 소품 덕후들 미친다. 이런 포인트 있어야지 선물 줄 맛이 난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건 작은 사이즈고 그냥 맛만 try 해보고 싶다 하시면 요거 구매하셔도 무리 없고, 만약에 선물해주시고 싶다 하면 이렇게 패키지로 나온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제가 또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라콩비에트 가염버터. 요거는 근데 아시는 분들 다 아시잖아요. 버터계의 에르메스. 근데 이게 너무 유명해서 제가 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혹시 모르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넣어왔어요. 근데 요거는 여행 좋아하시면 좀 많이 보셨을 텐데 보통 공항 라운지에 많이 있고, 그리고 항공사 1등석 퍼스트 클래스에 많이 서비스 된다고 알고 있고, 유럽에 좀 괜찮은 호텔 가면 호텔 아침 조식 뷔페에 빵 옆에 요게 꼭 있어요.
그리고 이게 패키지가 이렇게 귀엽게 사탕처럼 돼 있잖아요. 근데 보통 버터는 쓸 때마다 퍼서 쓰고 위생상도 그렇고 약간 보관도 애매한데 요거는 딱 꺼내서 딱 쓰고 딱 버리면 돼서 그런 것도 용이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주변 빵순이들한테 요걸 준다 하면 바로 그린라이트죠. 요거는 사랑이죠. 거의 소고기급. 근데 이게 단점이 버터라서 유통기한이 진짜 짧거든요. 그래서 드릴 때 꼭 빨리 먹으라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 왜냐면 이게 얼마짜리인데 이게 못 먹고 그냥 넉넉히 있다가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 꼭 말씀드리고 이게 비가염, 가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받는 사람 취향 따라서 선택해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저는 마켓컬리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좀 고급스러우면서 나이대 상관없이 무난하게 줄 수 있는 선물이었고 지금부터는 굉장히 트렌디한 먹거리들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그래도 추석 특집으로 제가 기획을 했으니까 통조림, 캔류 고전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요거는 캔 김치고요. 요거는 캔 참치입니다. 일단 김치 먼저. 저 요거는 성수동을 갔다가 제가 패키지가 신기해서 사왔거든요. 이게 분명히 김치라고 적혀있는데 온통 영어야. 그래서 제가 이게 브랜드 스토리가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보니까 김치의 세계화를 위해서 만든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뭐 K-팝, K-컬처, K-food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데 유독 김치에 대한 허들은 높은 것 같다. 그래서 외국인들한테 그런 허들을 낮추는 김치가 필요해서 요 피키위키 김치가 탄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먹어보니까 우리가 흔히 먹는 김치보다 마늘향이 조금 빠지고 간이 조금 약한 느낌? 아삭한 식감은 살리되 느끼함만 싹 잡아주는 매운맛이더라고요. 그냥 한마디로 성격 엄청 센 애가 회사 들어가서 약간 사회화된 느낌? 근데 나쁘지 않아요. 양도 딱 한 끼 식사하기 좋은 정도라서 캠핑 좋아하시는 분 아니면 자취하시는 분 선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김치 끝내고 참치로 가는데요. 내가 본 참치 중에 제일 예뻐. 이게 참치라는 게 믿기시나요? 얘는 일단은 패키지가 진짜 예뻐요. 이게 실물이 더 예쁘거든요. 나중에 하미레즈 베르트 한번 검색해보세요. 여기서 나온 제품들이 다 패키지가 정말 감각적이더라고요. 하여튼 얘는 하미레즈라는 포르투갈 식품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인데 이게 참치 말고도 고등어도 있었나? 하여튼 생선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고등어까지는 살짝 부담스럽고 참치가 정서적인 안정을 줘서 얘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얘가 그냥 참치가 아니었던 거죠. 레몬 참치. 맛이 정말 담백하고 고급스러운데 레몬이 그 느끼함과 비릿함을 싹 잡아주면서 이건 제가 먹자마자 아 이거는 무조건 다음 선물 추천 각이다 했던 아이거든요. 와인 좋아하시는 분, 특히 화이트 와인, 신혼부부 집들이 선물 갈 때 이거 몇 개 챙겨가면 패키지부터 맛까지 그냥 풀코스로 센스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진 마요인데요. 저는 이거 처음 봤을 때 치약인가 핸드크림인가 했는데 마요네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진은 우리가 아는 그 알코올 진이 5% 들어가서 진 마요가 되었다고 해요. 암스테르담에 있는 해산물 전문 레스토랑에서 개발한 소스고요. 그래서 그런지 일반 마요네즈보다 조금 더 새콤한 느낌이 있는, 토마토가 들어가서 그런지 주황빛이 나는 케첩과 마요네즈의 중간 정도.
맛이에요. 그래서 맛이 이게 좀 특이하긴 한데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는? 근데 저는 또 경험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나이대 있는 분들보다 젊은 층 친구들, 아니면 이게 휴대가 간편하니까 캠핑 좋아하는 친구들, 그리고 주전부리 주워 먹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선물 주시면 되게 깔끔하면서 유니크하게 좋을 것 같아요. 요번에는 잼류에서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바로 크렘드마롱 밤잼인데요. 이건 요새 정말 먹는 선물할 때 거의 정석이 아닌가. 그래서 이것도 너무 유명하고 좀 흔해진 것 같아서 뺄까 말까 하다가 또 먹는 선물 중에 제일 핫하면 넣어야지 해서 지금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는 거의 선물 주라고 일부러 패키지를 짠 것 같이 패키지가 진짜 괜찮아요. 그래서 정말 캐주얼하게 드리고 싶으면 petit 사이즈가 있거든요. 이걸로 드려도 되고 아예 선물 세트로 나온 것도 있어요. 그래서 아예 연령대 있는 분들한테는 거기에 또 때깔이 나니까 그걸로 드리면 좋을 것 같고, 패키지가 약간 요즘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나온 브랜드인가 했는데 무려 130년 전통의 밤크림 전문 브랜드래요. 그리고 반전 매력 2! 저는 이거 처음 봤을 때 약간 느낌적인 느낌이 누텔라처럼 정말 단 악마의 맛 이런 느낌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막상 먹어보잖아요. 그럼 맛은 또 중후해요. 이게 밤이라서 그런지 고소하고 너무 방방 뜨는 단맛이 아니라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2030뿐만 아니라 50, 60, 70도 저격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핫하니까 또 들고 와봤어요. 요건 예전에 제가 새해 하울할 때 추천을 드린 적이 있는 잼인데요. 제가 꽂혀가지고 세 통째 먹고 있는데 요새 자꾸 품절이 떠가지고 못 사고 있어요. 이것도 맛이 정말 많은데 저는 패키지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레드와인 잼이 최애고요. 저는 원래 포도잼을 좋아하는데 이 레드와인 잼이 그 포도잼에서 약간 와인의 풍미가 더해진 느낌이라서 그 한 끗 차이가 너무 유니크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잼 브랜드가 화학 첨가물이 0이라서 그것도 좋고, 이것도 품절만 안 되면 정말 좋은 선물인데 저도 지금 못 구해서 못 먹고 있지만 언젠가 품절은 풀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잼 나온 김에 한번 슬쩍 끼워 넣어봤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열심히 모아온 식료품들 소개를 드렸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걸 조사를 하면서 유니크한 구독 서비스, 그리고 식료품 공구하는 계정, 그리고 트렌디한 F&B 브랜드 이렇게 소개를 드리려고 했는데 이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제가 따로 정리를 해서 인스타그램 피드에 올려둘게요. 사실 얘는 어떻게 이걸 안 거지? 좀 디테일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인스타그램 피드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